안녕하십니까, 스테픈 코인 홀더님들. 자, 스테픈 코인이 최근 삼십오 원대까지 급등의 흐름이 연출된 이후 살짝 조정의 흐름의 캔들이 나왔어요. 자, 앞전에도 급등 이후에 한 차례 눌림 조정을 마치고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흐름 보였는데 어, 공통적으로 이 알트코인들이 바닥 구간에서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면서 연속적인 상승 이후에 한 차례 눌림 조정이 나오면, 자, 지금 여기서 팔아야 될지 아니면 매수했다면 좀 더 묻어두고 좀 기다리면은 다시 한번 더 올라갈지, 자, 앞으로의 주가 전망, 이 예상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봉상으로 보시면, 자, 한 차례 상승을 견인한 이후에 자, 반복적으로 눌림 조정을 만들어내주고 한 차례 더 거래량이 크게 갱신되면서 주가 역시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리고 이 order block인 삼십오 원대를 뚫지 못하고 이 단기적으로 현재 삼십 원대까지 살짝 내려온 모습이에요. 그리고 십오 분 봉으로 보시면 거래량 수급이 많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어느 정도 소강 상태거든요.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견인할 때 이 매집, 매수 수급도 들어오지만 반대로 이 차익 실현 물량도 같이 들어오죠. 이 비차익 실현이 들어왔으면 당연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앞전에는 이 비차익 실현, 지금은 이 차익 실현 물량이 조금 나오면서 주가가 살짝 좀 내려온 모습입니다. 일단 삼십오 원대 선을 터치하자마자 주가가 눌림 횡보의 모습이 연출돼주고 있는데, 어, 그렇다면 지금 좀 더 담아도 될지, 자, 이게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물량을 좀 더 모았다가 좀 더 끌고 가도 괜찮을지. 현재 알트 시장 자체가 전반적으로 바닥에서 추세 변곡을 만들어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스테픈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오랜 기간 우하향하는 흐름에서 단번에 변곡이 나왔어요. 그리고 앞전에도 상승 변곡을 시도했다가 자, 한동안 박스권 행보를 만들어주고 지금 이 백 원대를 돌파하지 못했거든요. 바로 직전 전고점을 보시면 백 원대에서 order block이 생기고 지난해 시월 이 관세 리스크 이후에 주가가 한 차례 낙폭이 나왔어요. 그런데 매도 물량이 거의 없죠. 자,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매도세가 지금 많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매도 물량이 거의 다 나왔고 남아있는 건 결국 매수예요. 어, 주가가 상승을 하려면 결국 사주는 사람이 많아야 돼요. 지금 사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현재 구간 눌림목으로 우리가 좀 해석할 수 있고, 이 스테픈 코인의 유통 비중을 좀 보시면 언락 비중이 칠십일 퍼센트고 lockup된 게 이십팔 퍼센트예요. 이미 칠십 퍼센트 넘는 유통 물량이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 물량을 소화시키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주말에 기사 하나가 올라왔죠. 일월 구일날 공시가 올라온 게 업비트에서 폴리곤 네트워크 계열의 입출금을 일시 중단한다. 여기에 스테픈 코인 지엠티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입출금을 일시 중단했는데, 어, 폴리곤 에코시스템과 스테픈은 오히려 금요일 토요일에 걸쳐서 상승폭을 더 만들어줬어요. 자, 바로 금요일날 상승을 했고요. 바로 토요일날 한 번 더 상승하면서 이 삼십오 원대까지 올라갔어요. 자, 입출금이 중단되면 대부분 주가가 떨어지는데 스테픈하고 폴리곤 같은 경우엔 오히려 매집이 들어온 흐름입니다. 자, 기존 주주들의 이제 추가적인 매집이 있는 걸로 풀이가 되고요. 어, 무엇보다 전체적인 흐름으로서 자, 계속해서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였고 유통 물량이 크게 증가하면서 lockup 해제, 연락 물량이 크게 풀렸죠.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풀리기 시작했어요. 자, 시장의 유통 물량이 풀리다 보면 주가의 우하향이 만들어지는데, 자, 데이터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까지는 점진적으로 증가했었고 앞으로 오늘 날짜 기준으로부터 자, 완만하게 증가합니다. 즉 시장의 유통 물량이 거의 다 풀렸기 때문에 이제 주가를 떨어뜨리는 매도 물량으로 시장을 좀 압박하는 방해 세력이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 상승이에요. 상승이기 때문에 어, 스테픈은 이렇게 묻어두고 묻어두고 뭐 백 원, 이백 원대까지 그냥 끌고 가시거나 아니면 지금 단타로 대응하시는 전략도 있습니다. 자, 단타 대응 같은 경우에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 자, 앞전에 이렇게 거래량 들어온 이후에 자, 거래량이 빠지는 이 수급이 좀 약해지는 구간대, 사주는 사람이 적을 때는 당연히 가격의 조정이 나오죠. 자, 이러한 구간대를 우리가 또 공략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 삼십 원대 그리고 이 직전에 눌림 조정이 나왔던 이십칠 원대, 어, 저는 이십칠 원대까지 좀 메모해 놨다가 만약에 스테픈이 좀 내려온다 내려온다 싶으면 적극적으로 매매 관점을 우리가 좀 체크해 보실 수 있고, 이 돌파 같은 경우에 단기적으로 이 order block이 삼십오 원대를 뚫어줘야 돼요. 근데 이 가격을 만약에 뚫었다 그러면 다음 지지 라인을 봐야 되는데, 자, 다음 저항 라인 같은 경우에 삼십팔 원에서 사십 원대, 자, 이 가격대까지는 가줘야 돼요. 자, 이 가격대까지는 가줘야지 완벽하게 추세 라인을 상승으로 돌린 거고, 자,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이제 자, 재단 측의 유통 물량이 거의 다 희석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추세 변동에, 추세 변곡에 대한, 즉 상승 추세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테프코인에 대해서 지금 매매하시는 분들, 지금 저점이기 때문에 물량을 더 모아도 될지, 모으셨다면 언제 급등 신호가 나올지 이 부분에 대해서 문자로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스테픈 매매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자, 급등 신호 올라오면 빠르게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문자로 스테픈 또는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돼요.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 지지라인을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차례 돌파 시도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 돌파에서 급등 타점을 함께 잡아볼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신호 쏴드릴 거니까 편하게 저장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육오구일 칠칠팔삼 번호로 여러분들의 의견과 궁금하신 내용 편하게 말씀 주세요. 아니면 종목명으로 스테픈이라고 까먹지 마시고 남겨주세요. 이거 돌파 시도 나올 때 우리가 일 차, 이 차 나눠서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오실 수 있죠. 최근에 코인들의 흐름 보시면 초기에 상승하다가 결국 우하향하는 모습 보이고 바닥에서 상승하는 이 희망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매수할 게 아니라 자, 매도할 수 있도록 매도 타점, 이 급등 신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코인들의 변동성이 커지고 확대되고 있는 건 맞아요. 저점의 매수 수급, 이 사주는 물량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가격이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떨어진 것도 있고, 뭐 비티씨 역시도 저평가되어 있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투자하면서 매수하면 좋을 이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들 제가 하나씩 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